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우리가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그래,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의 말씀이지만 또한 계시의 말씀이에요. 계시라는 것은 열어서 드러내 주셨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물론 다윗의 시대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같지 않죠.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과 우리 인생의 삶에 대한 원리는 또한 다르지가 않습니다. 상황은 같지 않지만 원리는 다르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에게는 지혜를 부어주시고 능력을 입혀주시는 말씀이에요.
이제 이 오늘 역대상 이십구 장 이 역대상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렀는데, 결국 이 역대상은 다윗 왕 중심으로 기록이 된 것이죠. 물론 이제 역대하는 또 솔로몬을 중심으로 해서 또 중요한 메시지들을 주시지만은, 이제 우리 어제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그 내용이야말로 우리도 그 말씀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정체성, 그를 잘 분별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아야, 또 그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시고 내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알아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어제 주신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거기 다섯 가지 왕권을 어제 고백한 거를 아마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승리와 영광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그 말씀 붙잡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그래서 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계시의 말씀이 내게 이미 열어서 나타내 주신 것이니 그 말씀 속에서 여러분도 하나님을 경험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귀한 믿음 가지고 오늘 이 끝부분에 보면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린 다음에는 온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이십 절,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을 하였다. 예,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면서 여호와께 송축을 드렸다. 근데 앞에서도 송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송은 찬송, 높이는 찬송을 하나님께 축복하는 내용이에요. 그 축복이 칭찬이죠.
여러분, 칭찬은 먼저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을 인정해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높여 칭찬해 드리는 거예요. 그게 송축이라 말씀드렸어요. 예배는 결국 송축이에요. 하나님을 높여 찬송하며 하나님을 칭송하는, 하나님을 칭찬해 드리는 것. 아랫사람한테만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 위를 향하여 칭찬을 해드리는 것을 송축이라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전심으로 드리는 그 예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이십일 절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번제를 드리니, 번제물이라는 건 번은 태울 번자예요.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번제. 그러면은 태워 드린다는 거는 온전히 불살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 번제물의 제물이 얼마나 많은가 하면 수송아지가 천 마리고 또 숫 양이 천 마리, 어린 양이 천 마리, 헤아릴 수 없을 그 정도 삼천 마리나 되는 많은 제물을 불살라서 온전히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이 절 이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날에 그 백성들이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여호와 앞에서 먹고 마시는 그것을 일컬어 화목제라 하는 거예요. 번제는 완전히 불살라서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이고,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린 다음에는 거기 함께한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나누어 먹는 것이 그게 화목제예요. 그래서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께도 못 백성들과 더불어 크게 기뻐하였다. 그 크게 기뻐하는 것이 언제예요? 이 날에. 이 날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날에 크게 기뻐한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에는 큰 기쁨이 있는 거예요. 시편 백십팔 편에 보면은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날이라는 거는 주님의 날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매일의 일상도 사실은 이 날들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이 날들도 여호와께서 다 정해 주신 날이니까 우리 하루에 눈을 떴을 때 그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말씀처럼 이 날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선포하는 거예요.
이 잠에서 깨면 사람이 그때가 제일 정직한 순간이에요. 사람이 잠에서 깨자마자 아, 오늘은 누구를 사기칠까 이런 사람 없어요. 사람이 쫙 눈을 뜨면 그때 마음이 평안한 사람이 있고 괴로운 사람이 있고 그래요. 그게 여러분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런데 먼저 일어나서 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입의 첫 마디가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은 그 영이 건강한 거예요. 그리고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선포하는 거죠. 이날에, 이날을 선포하는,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고 도장을 딱 찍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아침에 하나님을 향하지 아니하고 그냥 내 삶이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몽롱한 가운데 지내고 나면요, 하루가 혼란스러워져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기가 쉽습니다. 아침에 첫 마디를 주님을 향할 때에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 다윗은 늘 여호와 앞에라는 말씀처럼 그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사람. 그러므로 이날에 무리들이 크게 기뻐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날마다 살아가는 일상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삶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드리면서 그의 중, 다윗의 중심에는 이제는 임종이 가까웠기 때문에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서 기름 붓고 또 제사장을, 대제사장을 세우는데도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서는 솔로몬, 대제사장으로서는 사독 기름을 부어서 각각 그 일을 수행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형통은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형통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형통이란 말이에요. 이런 솔로몬을 통해서 형통의 은혜뿐만 아니라 또 이십사 절에는 모든 방백 용사들뿐만 아니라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 그는 뭐예요? 솔로몬의 형제들이죠. 다윗의 아들들이 뭐 얼마나 많았는지 뭐 셀 수도 없는데 그 아들들 중에서 솔로몬이 왕위로 됐는데, 물론 그 아버지의 왕위를 찬탈하려고 압살롬도 반역을 일으켰고 또 솔로몬 앞에 있는 왕, 아, 형 아도니야도 이런 흑심을 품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권위를 주신 다음에는 그 형제들마저, 다윗의 여러 아들들, 솔로몬의 형제들마저도 솔로몬 왕에게 이제는 복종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니까 이렇게 모든 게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할 때에 영적 질서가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으면 영적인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영적 질서 무너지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온갖 여기가 교회가 아닌 곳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갔더니 온통 그냥 완전히 난장판이 됐어요. 그때 그 모든 걸 다 둘러 엎으시면서 아버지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분노하셨죠. 근데 요즘에 교회들도요, 하나님을 향하지 않으면은 교회는요 마귀의 놀이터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우리 하나님께 복종하는 영적 질서 가운데에는 마귀가 틈탈 수가 없어요. 이런 우리가 우리 영적인 원리 가운데 영적인 질서가 세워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는 영적 파수꾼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파수꾼은 뭐예요? 지키는 거죠. 이 시대에 주님의 교회를 지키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난주일 말씀처럼 누가복음 십일 장 귀신이 쫓겨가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한 표적이니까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귀신들을 내쫓고 마귀를 대적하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영권, 영권을 우리의 성도들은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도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영적 권세로 가정을 지키셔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는요, 마귀가 틈타는 곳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영적인 질서를 세워주신 것처럼 오늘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과정에 결국 다윗은 임종이 가까웠어요. 이십팔 절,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랬어요.
나이가 많아서 늙는 거는 누구나 다 맞이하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laughs> 이거는 쉽지 않아요. 부하다는 건 뭐예요? 넉넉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존귀, 그거는 뭐예요? 명예예요. 존귀의 은혜를 누리다가 죽었다 그랬어요. 그래, 오늘 제목이 누리다가 죽음에. 여러분, 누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속에는 존귀함도 있고 부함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가장 첫 번째 은혜가 뭘까요? 풀리는 은혜 가운데 주시는 자유함이에요. 묶여 있으면 자유할 수가 없어요. 마음이 눌려 있으면은 불안해지고 그러면은 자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첫 번째는 모든 눌려 있는 것, 묶여 있는 것, 막혀 있는 것, 갇혀 있는 것으로부터 풀어 놓아 주시기 때문에 그때 누리는 자유함이, 그것이 은혜의 첫 번째예요. 은혜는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 그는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풀려야만 합니다. 풀리면 자유해지는 거예요. 그 은혜의 첫 번째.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요, 눌려 있어가지고 매일 불안하면 그거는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건 은혜가 아니죠. 비록 좀 덜 가졌다 하더라도 묶인 게 없어서 자유해요. 그러면 그건 누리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풀림으로부터의 자유함 속에서 주시는 누리는 것이다. 여기 그래서 솔로몬은 누리다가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솔로몬의, 예, 다윗이 그렇다는 것이죠. 다윗의 마지막 결론은 바로 이거예요. 나이 많아 늙는 거는 누구나 다 그렇게 되지만은, 그렇다고 부하고 존귀를 누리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언젠가는 죽을 텐데 죽기 전에 누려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로부터 첫 번째 시작이 되는가를 잘 아셔야 돼요. 이렇게 우리에게 오늘 여기 주시는 말씀 속에서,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마지막 이십구 절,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록이 되었다. 그러면 삼십 절에 둘째 줄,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들의 역사를 다 기록되어 있다 그랬어요. 자, 다윗의 처음부터 끝까지도 다 기록되어 있고 세상의 역사도 다 기록이 되어 있다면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기록하신 하나님. 기록하신 하나님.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기록하시는 하나님. 왜요? 기록은요, 그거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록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때는 우리 인생이 여기서부터 우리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다 기록하고 계신다는 거 기억하세요. 두렵죠? 두려워해야 돼요. 두려워해야 함부로 하지 않고 함부로 살지 않아요. 그것이 우리가 곧 평안해질 수 있는 비결이에요. 자, 우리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뭐를 기뻐하라고요? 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하나님이 하늘에 우리 이름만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다윗이 것을 다 기록했듯이 우리의 삶도 다 기록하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됐다는 게 얼마나 그게 최고의 기쁨. 마귀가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도 큰 기쁨이지만 그것과 헤아릴 수 없는 건 내 이름이 천국에 기록되어 있다는 건 최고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록하시는 하나님임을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 오늘 여기 누리는 것은 하나님은 누리게 하신 하나님이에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 그랬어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써 있잖아요. 빨간 글씨로 제가 일부러 기록해 놨어요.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누릴까요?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은혜. 은혜 속에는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게 있어요. 돈만 들은 게 아니에요. 거기는 돈으로 헤아릴 수 없는 모든 좋은 것들이 그 안에 후히 주시는 은혜예요. 그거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예? 은혜를 누리셔야 돼요. 그런데 이 세대에서 부자들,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에요. 자기 탐욕으로 얻은 부자들에게 거기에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 없는 재물에 소망 두지 말고, 왜 다 그거 망할 거란 말이에요. 그거 다 지옥으로 떨어지는 인생들이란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들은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윗이 이렇게 나이 많아 늙는 것은 모두에게 주어지는 일이지만은 그가 부하고 존귀함을 누리다가 죽었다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요, 늘 하나님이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도 늘 하나님께 소망 두신 가운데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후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